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얼마 전 서울구치소에 다녀왔습니다. 서울구치소에 가서 시끄러워요! 서울구치소에 가서 윤석열 관련한 씨씨티비를 보고 왔습니다. 윤석열의 변호인들이, 교도관들이, 그리고 특검 수사관들이 윤석열을 체포해서 소환하는 과정 속에서 강제 행위를 했고 그리고 떨어뜨려서 허리를 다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가서 씨씨티비를 모두 보았는데 그 내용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씨씨티비 내용은 윤석열은 의자에 앉아 있었고 그 의자엔 바퀴가 달려 있어서 윤석열을 소환하기 위해 밖으로 데려오고 나오는 과정 속에서는 바퀴를 밀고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도 안 나오기 위해서 주저앉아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이 자리에서 국민들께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윤석열 변호인들은 허위 사실에 거짓을 유포한 죄, 그 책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님, 교도행정도 맡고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갔더니 윤석열 특검이 소환하지 못하게 위에는 팔이 없는 런닝을 입고 있고 아래는 속옷만 입고 있었습니다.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뭐 규정에 어긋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규정에서 어긋나면 이에 대한 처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 관련해서 저희들이 좀 검토를 하고 있는데 좀 미진한 부분들이 좀 있어갖고요. 네, 좀 뭐 전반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폭이 거기서 위에 런닝구 입고 밑에 빤스만 입고 안 나오겠다고 버티면 관련 규정이 미흡해서 놔두시겠습니까?
뭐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 사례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저희들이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수형 과정에 수형 생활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 예, 그 문제점을 저희들이 좀 제도로 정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입니다. 저는 빠르게 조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 사례가 다른 사람에게도 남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구치소에 가서 자료를 전부 다 받아보니 면회를 밤 아홉 시, 밤 열한 시 오십오 분, 삼월 칠일에는 밤 새벽 다섯 시까지 했다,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이게 됩니까?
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지 않은 서울구치소 소장과 관계자들에 대해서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 위법, 위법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관련해 갖고 지금 경찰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처리할 거고, 그 다음에 저희들은 내부 조사한 걸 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 갖고 적절한 조치를 좀 취할 계획입니다.
한참 됐습니다. 빠른 조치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에 대해서 국민께 보고시켜, 보고해드리, 해 주십시오.
예.
다음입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제가 몇 번 여기서 틀었고요. 온 세상에 나온 녹취입니다. 녹취를 잘 들어보십시오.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어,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네네. 예, 예.
어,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요의가 있다 그러더래. 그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도 또 도와줘야죠. 그런 취지야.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음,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아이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거 갖고 내가 떠들고.
아이고, 예.
음, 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시간 한번 줄게요.
예, 예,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달려가겠습니다. 예.
빨리 마무리.
뭘 빨리 마무리 짓자는 거죠? 액수가 나오죠. 그리고 처벌 관련한 내용이 나오죠. 협조하면 참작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 영상도 들어봐 주십시오. 지난번 입법청문회에서 구치소에 있었던 조경식 부회장이 나와서 한 말입니까? 해보시, 틀어주세요.
말씀드려,
배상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재명 이름을 엮겠다.
이화영, 두 분의 이름입니다.
이화영 이름을 엮겠다 라고 권성동과 통화를 하고 권성동과 만났던 조경식 부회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은 지금 잠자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검찰이 어떻게 끼어들어서 저렇게 조작했는지 그리고 공작을 했는지에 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저 입법청문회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소위에서 했기 때문에 못 보셨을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지금 시간이 짧아서 저렇게만 트는데요. 이 내용들, 그리고 여기서 돈이 오고 갔다라고 하는 증언까지 했습니다. 저 조경식 부회장은 구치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구치소 안에 있는 사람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왜 이곳까지 나와서 저런 증언을 할까요? 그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쌍방울건, 김성태도 데리고 들어왔는데 배상윤을 데리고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배상윤을 데리고 공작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우리 충분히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 법무부 장관께서 이 상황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해서 검찰이 연루되어서 저렇게 한 나라의 대통령 후보와 함께 정적을 제거하면서 그 후보를 엮어서 범죄자로 만들려고 했는지 이에 대해서 낱낱이 밝혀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예, 대답할까요? 예, 검찰이 이걸 뭐 수사할 수 있는 좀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예, 저희들이 관련된 여러 상황들 주변을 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상황들을 조사하고 있고 그런 게 좀 모아지면은 이게 뭐 특검이든지 아니면은 또 공수처든지 어떤 형태로 수사, 수사해서 진상을 밝히는 게 옳은 건지는 예, 좀 저희들이 좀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아니 장관님, 아까 그 의안번호 이 번 윤석열 검찰총장 및 대통령 재직 시 검찰권 오남용에 관한 진상조사 및 피해자 명예 피해 회복에 관한 특별 법안의 대상이 바로 방금 서영교 의원이 문제로 지적한 사건도 포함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저도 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진상조사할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물으면 그러니까 할 방법이 없다 그러시면 이 법에 대해서 동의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이 법을 동의를 안 하시면서 국회에서 알아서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십시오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시면서 또 그런 사건이 있으면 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니, 위원장님 분명히 제가 입법 취지에 공감한다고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